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정부시가 제2회 블랙뮤직 페스티벌을 3만여 명의 시민과 관광객이 참여한 가운데 시청 앞에서 지난 9일과 10일 이틀간의 일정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평화열차 with BMF 철원 DMZ 패키지 투어에 참여한 400여 명 관광객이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안보열차에 탑승해 이날 오전 8시 수원역을 출발했고 철원군 안보관광단지 내 노동당사와 백마고지 등을 둘러보고 블랙 뮤직 페스티벌 축제에 참가했습니다. 안병용 의정부 시장은 그동안 우리 시는 단점인 군사도시 이미지를 장점으로 개발해 전국 유일한 블랙 페스티벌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평화시대를 맞아 경기 북부 안보 관광지와 축제를 결합한 특별 관광 상품을 개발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